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에코펌의 박부장입니다. 저희가 천연 목화솜 인테리어 마감재 유니온을 새롭게 론칭하면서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하셔가지고 좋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 저희 유니온에 대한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어, 아직도 냄새나는 벽지를 붙이고 계십니까? 아니면 곰팡이가 쓸어 계십니까? 아니면 뭐 애들이 낙서를 해서 지저분하고 언제까지 그대로 두실 겁니까? 환경의 개선이 필요할 때 저희 천연 목화솜 벽지 유니온을 사용해 보십시오. 어, 저희 목화솜 벽지 유니온은 어, 전문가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남녀노소 누구나 디아이와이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즉 이제 나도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되는 것이죠. 뭐 그런 내용도 저희가 나중에 추후 어떻게 하는지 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계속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 꼭 지켜봐 주시고요. 어, 저희 유니온을 바르면 모기가 사라집니다. 저희 유니온만 발랐을 뿐인데 한번 직접 경험해 보시고요. 먼지가 없습니다. 천연소재 유니온은 정전기가 일어나지 않아서 어, 먼지가 어, 벽에 붙지를 않죠. 그래서 뭐 청소하거나 이런 부분에 상당히 손이 가지 않는 그런 인테리어 마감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열, 단열은 기본이죠. 왜냐하면 저희 목화솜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는 겁니다. 자, 흡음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만의 공간에서 조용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냄새 전혀 나지 않습니다. 저희 유니온은 냄새가 묻히고요. 시공을 하거나 하실 때도 냄새가 전혀 나지 않죠. 어, 뭐 소비자분들 중에 뭐 방에서 좀 냄새가 나는 뭐 담배를 태우신다거나 하는 집도 어, 유니온을 바르고 난 다음에 냄새가 없다, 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을 정도로 어, 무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또 유니온은 천연 색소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페르시아 문명의 약 천 년 이상 된 염색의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색을 조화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물에 닿았는데도 묻어나지 않는 그런 최고의 염색 기술을 가지고 있다. 그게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또 마감재는 유니온은 또 쉬운 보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수할 때 물만 있으면 됩니다. 물만. 네, 물만 뿌려놓고 불린 다음에 어, 그 부분만 뜯어내고 어, 보수를 할 수 있는 그 부분도 저희가 계속 어, 저희 채널을 통해서 업로드 해 드릴 것입니다.
반죽하는 법, 뭐 바르는 방법, 아이들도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것들도 다 업데이트 할 예정이니까 어, 알림 꼭 설정하셔가지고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또 서른여섯 가지의 파스텔 톤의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컬러고요. 지금 뒷 배경에 보이시는 뭐 저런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스텔 톤이고, 어, 질감 또한 만져보시면 약간 뽀송뽀송한 한지 느낌, 네, 그렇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지금까지 저희 제품에 대한 장점, 어, 어떤 제품인지 잘 모르시겠지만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보실 수 있고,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그 다음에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앞으로 계속 발전해 나가고, 어, 대한민국 주거 환경 개선에 앞장서는 주식회사 에코펌이 되는 걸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